深く世界の大勢と帝国の現状とに鑑み。
팔십 년 전 대한민국은 마침내 일제의 굴레에서 벗어나 광복을 맞이했습니다. 나라를 되찾기 위해 헌신했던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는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웃고 꿈꾸며 살아갑니다. 올해는 그 광복 팔십 주년, 저는 대한민국 육지에서 가장 높은 곳 지리산 천왕봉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땀 흘리며 정상에 오른 분들께 시원한 달콤함을 나누는 광복 아이스크림 챌린지. 뜻밖의 만남, 그리고 함께 나누는 웃음. 이 작은 아이스크림 하나가 우리가 되찾은 자유의 기쁨만큼 달콤하게 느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
야, 팔십 년 전 오늘을 생각하며 대한민국 만세입니다, 진짜. 아,
지리산 나눔 시작합니다.
만세. 자, 사십 개요. 팔십, 백이십, 백육십, 이백 개 들고 갑니다.
이십 점 육. 와, 왜 이렇게 무겁냐 근데.
어휴, 도착했습니다. 백무동입니다. 딱 또 팔월 십오일 여덟 시 십오 분에 도착했네요. 우와, 정말 무겁습니다. 아, 백무동 탐방지원센터 앞이고요. 천천히 한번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서는 입구부터 식당이랑 카페들이 엄청 많네요. 다 같이 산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오면 음식도 먹고 푹 쉬다 갈 수 있겠습니다. 어우, 숨 막혀. <laughs> 진짜 오랜만이라 그런가. 아, 힘내봅시다. <laughs> 여기서부터는 찾길이 없네요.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나 봅니다. 아, 여기서 세석도 바로 갈 수 있구나. 장터목까지 오 점 팔이네요. 장터목에서 위에 제석봉, 다음 천왕봉. 아, 한 칠 킬로미터 되려나? 가보겠습니다. 아, 날씨 오늘 너무 좋다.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겠는데? 아, 여기 적혀있네. 천왕봉까지 칠 점 이 킬로미터. 으아, 한 다섯 시간 정도 예상합니다. 와, 땀이 진짜. <laughs> 이야. 아, 오랜만에 중량 치니까 아, 진짜 힘드네. 아, 시작부터 돌계단입니다. 아유, 숨 막혀. 영 점 칠 킬로미터 왔구나. 아, 오 점 일. 아, 돌계단이 끝나지가 않네. 아, 가보자고. 아, 시작부터 가보자고 외치기에는 <laughs> 너무 안 왔는데. 아, 힘들다. 아이고, 계곡 좋다. 아, 여기서 잠깐 쉬고 갈까? 아, 아, 돌계단밖에 없네. 아, 진짜 돌계단밖에 없어요, 여기. 시작부터 지금까지 다 돌계단이었습니다.
여기 사람들 많이 계시네. 여기 뭔가요? 여기 뭐 참샘, 어, 물 뜨는 것도 있네요. 아, 좀 쉬다 가야겠다. 일찍 오셨나봐요. 이제 하산하시는 거예요?
어제 왔어.
아, 여기 대피소에서 주무시고. 그럼 지금 드려도 되겠는데. 아, 여기 아이스크림도 놨어요. 아, 아, 여기 국립공원에서 아이스크림 못 팔죠. 여기 불법이라서 못 팔고 나눠드리려고. 아이스크림 하나 드세요. 벌써 달죠, 달죠. <laughs> 한번 들어보시면 내가 이게 뭐 하고 있는 건가. <laughs>
물개미 화이팅! 물개미 구독! 좋아요! 좋아요! 물개미 좋아요!
참샘에서 다시 출발하는데요. 여기서부터 좀 깔딱고개래요. 근데 아까 아이스크림을 미리 좀 나눠드려서 무게가 살짝 줄었습니다. <laughs> 하산하시는 분들 챙겨주려고 따로 빼놓은 아이스크림이 때마침 다 동났어요. 아직 아이스박스에 백오십 개 넘게 있어요. 이거 밀봉이 돼 있어서 천왕봉 가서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선생님 배낭은 왜 이렇게 크세요? 다 먹을 건가요? <laughs> 집 나오신 거 아니죠? <laughs> 아, 여기서 대피소에서 주무시구나. 아, 뭔가 고개 다 올라온 것 같은데. 아, 이거 아니네. <laughs> 으아, 지독하다. 가보자고. 습다, 수워. 와, 진짜 높네요. 고도가 천이백삼십삼, 천왕봉은 천구백십오 미터죠. 아직 칠백을 더 올라가야 되네요. 으아, 아, 좀 위에서 쉬자. 장터목까지 얼마나 걸리나요?
한참 걸릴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여기 이정표 있나요? 아, 이 점 팔 킬로미터. 아, 그래도 절반 넘었네.
또 정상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.
아이고, 좋다 말았네. <laughs> 대피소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, 천왕봉까지 대피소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. 아, 근데 간만에 평지길이네. 아, 간만이 아니구나. 처음이네. <laughs> 처음입니다, 처음. 계속 돌계단 오르다가 무거워서 진짜 속도가 안 나네요. 그래도 정상에 사람들 많겠죠. 오늘 광복절이기도 하고 해서. 장터목 이 점 이 킬로미터, 천삼백삼십 고도 넘어가고 있네요. 고도 천사백. 장터목 조금만 더 가면 나올 것 같은데, 아, 다리도 다리인데, 아, 허리가 진짜 너무 아프네요. <laughs> 아, 상당히 무겁습니다. 하지만 끝까지 간다는 거 알죠? 절대 포기 안 합니다. 오늘 천왕봉 정상에서 만난 등산객분들과 광복절 함께 또 의미 있는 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천왕봉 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. 아, 땀 봐라. 아, 이제 능선이 보이네요. 여기까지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많이 왔다. 아이고, 날씨 좋다. <laughs> 아, 오늘은 진짜 힘듭니다. 아, 땀이 진짜. <laughs> 어디 무슨 계곡 들어갔다 나왔어?
아우, 아, 이제 막 알이 올라올라 그러네. 아, 장터목 가서 쉬겠습니다. 아, 이제 힘이 좀 빠진다. 배낭이 무게도 있고 부피가 크다 보니까 우와, 이런 큰 바위를 넘는 게 정말 힘들어요. 와, 아, 혹시 장터목, 장터목 어딘지 알아요? 아, 아, 다 온 것 같은데. 아, 춥다, 쏘아. 가보자고. 진짜 많이 올랐다. 아, 저기 건물 하나 보이는데 저기 아니야? 아, 가자 가자. 가보자고. 우, 우와, 예, 예. <laughs> 아이고 죽겠다. 아, 다 왔다. 아, 아우, 안 올라와. 여기서 좀 쉬겠습니다. 진짜 장터목만 오면 <laughs> 힘든 기억밖에 없네. 아, 화대종주 할 때 생각나네요. 오늘 또 광복절이라서 여기 광복절 특집 화대종주 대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름표랑 트레일러닝 조끼 입고 등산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장터목 좀 왔으면 이제 털릴 때 됐죠. 다들 이제 힘들어서 벅벅거리면서 올라가고 계십니다. 체력 회복했습니다. 천왕봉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고요. 와, 오늘 화대종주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그리고 화대종주 하시는 분들이 저를 전부 다 알아보시네요. <laughs> 아, 영상이 조회수가 좀 잘 나오긴 했죠, 화대종주. <laughs> 다들 씩 웃으면서 와서 잘 보고 있습니다 이러시네. 힘내봐야죠, 저도. 일 점 칠 킬로미터 뭐 그냥 동네 마실이지. 으, 쉽다 쉬워. 아까 했던 말 취소입니다. <laughs> 동네 마실은 무슨. 와, 진짜 높네. 와, 아, 나 기억이 좀 미화된 거였구나. 아, 이거 왜 이렇게 높아. 아, 진짜 지독하게 힘드네. 에. 아, 으, 아이고, 에, 제석봉 아닌가. 에, 네. 아, 보인다, 천왕봉. 천왕봉 보인다. 아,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저 보이죠? 이게, 이게 진짜 찐이거든요. 이게 영 점 칠 킬로미터. 이게 진짜 그냥 마지막에 그냥, 어? 아, 말해 뭐해. 가보자고. 파이팅입니다. 파이팅! 파이팅! 다 왔습니다. 영 점 칠 킬로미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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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거의 다 왔죠. 아, 진짜. 아, 알이 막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. 아, 포기할 수 없지. 다 왔잖아.
아, 너무 팬이에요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진짜. 너무 존경하고 있어요.
아, 아유, 제가 여기 지리산 저기 천왕봉까지 갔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었습니다.
그,
<laughs> 통천문.
아니에요, 선생님.
우와. 아, 아, 야, 진짜. 아이고, 여기는 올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. 이야, 저까지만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다리가 그냥, 그냥 근육이 나가가지고 그냥 춤을 추고 난리가 났습니다, 지금. 모르겠다, 그냥 좀비 모드로 간다. 와, 경사벽이 장난 아니네, 진짜. 아휴. 그악! <laughs> 으아, 나 허벅지 진짜 터질라 그래. 아, 쉽다, 쉬워. 야, 다 왔지롱. <laughs> 아, 다 왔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. 자, 지금부터 아이스크림 나눠드릴게요. 자, <laughs> 혹시나 제가 태극기 가져왔는데 태극기 없으신 분들 사진 찍을 때 태극기 같이 쓰시고, 쓰레기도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여기 꼭 넣어주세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와, <laughs> 진짜 무겁죠?
진짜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네. 네. 네, 맛있게 드세요. 사람들이 좀 많이 빠져서 다시 천왕봉에서 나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세요? 하대종주 후에 하면서 먹는 아이스크림. <laughs> 자, 한번 한 드셔보세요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네.
예, 맛있게 드세요. 어, 맛있죠? 진짜. <laughs>
와, 멋지다.
팔십 년 전 오늘을 생각하며 대한민국 만세입니다, 진짜. 아, 대한민국 만세! <laughs>
대한민국
만세! 대한민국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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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한민국 육지에서 제일 높은 최고봉 천왕봉입니다. 오늘 아이스크림 나눔 성공적으로 끝을 냈고 광복 팔십 주년이죠. 나라를 되찾은 지 팔십 년이 지난 오늘 팔십 년 전을 생각하며 광복의 기쁨 여기서 함께 나눴습니다. 너무 즐거웠고 오늘 부지런하게 또 하산해 보겠습니다. 아, 쉽다 쉬워! 가보자고! <laughs> 우! 정복 진짜 합니다 이제.
아, 네.
와, 진짜 시원하네 이거. 와, 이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. 와. 와!
어디로 갑니까?
아이고. 와, 이거 내 깜짝이야. 와.
이야.
이야. 와. 죽인다.